아, 좋다 좋다 좋다. 와, 집 상태가 아주 매우 양호하네요. 하나 둘 셋, 클린 하우스. 고생했어요. 안녕하세요, 쓰레기 줍는 남자 쓰줍남입니다. 덥다. 날씨가 너무 더워졌어요. 이제는 쓰레기 줍기에는 굉장히 힘든 날씨다. 거의 섭씨 온도가 낮에는 뭐 삼십이 도, 삼 도 이렇게 가지고 올라가더라고요. 폭염이 어마어마합니다. 이게 바로 기후 문제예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쓰레기도 잘 버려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우리가 오래 살려면. 오늘 제가 온 곳은 이름하여 돌아왔습니다. 클린하우스! 남의 집 청소해주는 컨텐츠. 우리 집도 청소 잘 안 하는데. 자, 갈까요? 오늘 제보하는 친구를 만나기로 했기 때문에 여기거든요. 오케이, 친구야 왔나? 아, 좋다 좋다 좋다. 자, 아니 오늘 그 제보를 해주셨습니다.
예.
클린하우스의 두 번째 주인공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예, 이번에 이사하게 됐는데 도와준다고 친구를 부른 친구입니다.
이 클린하우스 제보한 이유가 뭐죠?
예, 집에 쓰레기를 버려야 되는데 쓰레기를 어떻게 버려야 될지 사실 잘 몰라서 쓰줍남에게 의뢰를 했습니다.
음, 집 상태가 좀 어떻습니까?
흉악합니다.
<laughs> 바로 보러 가시죠. 일단 들어가서 한번 이야기 해보죠. 아, 여기는 좋은 집이에요. 탄소 배출을 안 하는 곳이네. 엘리베이터가 없네.
아, 아 여기는 이제 운동을 유산소로 할 수 있는 집.
어, 어.
네, 삼 층입니다.
이거 혹시 몇 층이죠? 아, 삼 층. 와, oh my god. 와, 집 상태가 아주 매우 양호하네요. 예, 어마어마합니다. 신발 좀 신고 들어가겠습니다. 잘 찾아왔네요. 이 정도면 성공이다. 뭐 어떻게 치울까요? 여기 다 버릴 거예요? 여기 있는 거?
제가, 제가 필요한 거는 이사갈 집에 다 옮겨놨습니다.
네.
여기 있는 거 다 버려야 됩니다.
집에 못 가겠다. 일단 뭐 클린하우스 컨셉이 있으니까 예, 일단 깨끗이 한번 치워보겠습니다.
음.
하나 둘 셋, 클린 하우스. 무작위로 지금 굉장히 많은 쓰레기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한 곳에 다 담고 밑에 분리수거장이 있어서 거기서 분리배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심각하다. 이 옷 같은 것은 의류함에 버려야 되는데, 아, 다 아깝다 이 옷들. 음.
근데 그게 다, 다 일반 쓰레기인가요?
아니요, 옷은 옷 버리는 따로 그 녹색통 있잖아요. 거기에 버려야 돼요. 지금 담아갈 공간이 없으니까 일단은 다 담고 내려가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하, 득템이다. 거북지. 이건 내가 들고 가야지.
유통기한
지났네. <laughs> 이십일 년. 박스는 박스대로.
야, 이 옷걸이 이거 참 버리는 거 고민하실 텐데, 이거는 고철로 버려야 돼요.
재활용.
원래 이거 피부까지 다 벗겨가지고. 좋아, 깨끗해지고 있어. 박스는 박스대로. 모니터도? 와, 여러분 이런 거는 집 앞에 버리고 그 지자체마다 폐기물 신고를 하셔가지고 버리셔야 됩니다. 이해되시죠? 돈을 지불하고 폐기물로 분류해서 버리셔야 됩니다. 와, 오, 어, 들고 또 내려올게요. 박스 이렇게. 이거 뭐야? 침대 골격이 뽑아졌네. 이게 다 폐기물인데. 이런 건 다 폐기물이니까 생활가전제품 이런 거는 지자체 신고하고 버려야 됩니다. 돈을 지불하고. 자, 피자 배달 왔습니다. 박스는 박스대로.
괜찮으세요?
아, 아직까지, 아직까지 괜찮습니다. 다 묶어가지고 끝! 바이. 아. 어우. 아, 끝났습니다. 예, 아. 다음부터 부르지 마세요. 심각하네요. 이건 아닌 것 같아요.
어, 예.
소감 한마디 해야죠.
그냥 다 버리면 되는 줄 알았는데 복잡하네요. 예.
다음부터 저 부르지 마시고 그 폐기물 전문센터가 있습니다.
예. 예.
거기에 본인이 짐만 옮기고 업체에 돈을 주고 깔끔하게 버리시는 게 마음의 양심도 좀 덜 꾸고 집도 깨끗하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
예, 갑니다. 고생했어요.
달려가 내게 어디든 네가 있는 곳에 이제 그날이 온 것만 같아.